지체장애인 보행 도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휠체어 사용자에게 도움을 줄 경우 먼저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세요. 의사 확인 없이 휠체어를 밀게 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휠체어 사용자의 상체가 휠체어 등받이에 붙어 있도록 주의하고 보행 속도에 맞게 휠체어를 밀어주세요. 도로의 턱을 오를 때에는 휠체어 뒤에 위치한 받침대를 밟은 후 앞바퀴를 들어서 올려주세요. 그 후 뒷바퀴를 들어서 올려주세요. 출입문이나 엘리베이터에서는 휠체어 사용자가 안전하게 통과할 때까지 문을 잡고 기다려주세요. 휠체어에서 옮겨드릴 경우 휠체어 양쪽 바퀴 옆에 있는 브레이크 레버를 뒤로 당겨 바퀴를 꼭 잠가주세요. 잠그지 않을 경우 휠체어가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. 모두가 함께하는 내일을 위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주세요.